안녕하십니까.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 지원을 하고 있는 권영진, 권영진 수석입니다. 어, 오늘 이번에는 두 번째 주제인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의 변화입니다. 일반적으로 서버를 확보하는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통 개발, 테스트, 운영의 시작은 서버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서버를 일반적으로 서버를 확보하는 과정을 알아보면은 먼저 이제 서버 개발 및 운영자는 기술적인 요구사항을 아, 그 고객한테 받아서 어, 서버를 on-premise 환경으로 구축할지 또 클라우드 위에 올릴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 두 번째는 이제 비용적인 측면에서 이제 그 여러 벤더들의 벤더의 서비스를 검토를 하고 또 어, 과연 어, 우리가 일반적인 방법으로 서버를 확보해서 과연 어, 개발 운영 인력의 기술이 충분한지 이런 부분도 같이 검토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요즘은 고객이 이제 직접 운영하는 영역을 점점 줄이고 있고 애플리케이션에 집중하는 게 현재 흐름, 흐름입니다. 애플리케이션을 집중한다는 건 이제 개발을, 개발에 이제 집중한다는 거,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고객은 어, 고객, 여기서 고객은 이제 개발자 운영자죠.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는 이제 개발자죠. 서버 사양이나 load balancer 설정, 뭐 인프라, 뭐 규모, 네트워크 연결성, 뭐 이런 전반적인 시스템 구성에 대한 것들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서비스 아, 런칭을 위한 서비스를 그 제공하기 위한 개발에만 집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요즘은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해서 과연 이 사 차 산업, 산업혁명 시대에서의 기업 경쟁력은 무엇인가를 어, 살펴보려 하는데요. 디지털 아, 전환 시대라고 해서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데 이 시대에서는 클라우드 환경이 필수 불가결입니다. 현재 on-premise 물리 서버에서 또 클라우드 브이엠, 현재는 이제 컨테이너로 이제 컴퓨팅 환경이 변화하고 있고요. 컨-, 클라우드로 전환이 점점 활성화되면서 어, 사 차 산업혁명이니 뭐 이렇게 요즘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또 이러다 보니 또 발전해서 한 단계 더 발전해서 serverless computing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의 어떤 그 관계의 어떤 뭐라 그러지? 공통점은 점점점 가벼워지면서 점점점 그 해야 할 일들이 줄어든다는 거죠. 예, 그게 공통점입니다. 점점점 갈수록 관리할 포인트들이 적어지고 굉장히 그 가벼워진다고 해야 되나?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개발자들이 쉽게 개발할 수 있고 관리 포인트가 적다 보니까 어, 빨리빨리 신속하게 개발을 할 수가 있, 있게 된 거죠.
디지털 기반으로 어, 사업 전략, 뭐 조직, 프로세스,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다는 게 이제 디지털 이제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데, 어, 클라우드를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거듭 강조하지만 다양한 업종의 뭐 기업 및 뭐 조직들, 뭐 아이티 관리자들은 수요가 계속 급변하고 있어요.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그거에 발맞춰서 서비스를 계속 만들어서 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에 필요한 아이티 자원들을 빨리 또 준비를 해야 되고 운영을 또 해야 되는 그런 많은 노력을 어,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덜 수 있는 이 부분이 어, 기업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Serverless computing이 이제 등장을 하면서 가상 머신이나 컨테이너 환경을 이제, 이제 대체할 수 있다고 보는 이제 의견도 있지만, 대체할 수 있다는 의미보다는 어, 선택하는 옵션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정형화된 그 backend logic하고 예상할 수 없는 어떤 서비스 수요를 이벤트 방식으로, event driven 방식으로 이제 처리를 하는 건데요. 서버, 서버, serverless computing 환경에서는 serverless computing이 보이지 않는 곳에 어딘가에는 이제 그 수행되는 이제 물리 서버, 서버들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고객은 이제 이 물리 서버나 브이엠, 또 뭐, 뭐 컨테이너, 뭐 컨테이너가 어떻게 배치가 되고 또 애플리케이션이 어떻게 그 어떤 컨테이너에 구성이 돼서 배포가 됐는지 이걸 전혀 알 필요가 없는 거죠. 오로지 이거에 관여하는 거는 이제 씨에스피, 이걸 이 serverless computing을 제공하는 이제 그 vendor만 이제 고민을 하는 거고, 고객은 오로지 이제 그 실행 환경에서 어떤 코드를 내가 만들어서 제공할지 이 부분만 어, 집중해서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serverless computing은 이제 그 다르게는 이제 function as a service, 파스라고도 부르고, 이제 backend as a service, 주로 이제 backend에서 처리하는 부분들을 serverless computing에서 많이 사용해서 backend as a service라고도 합니다. 어, serverless는 이제 보통 이제 컨테이너에서 이제 실행이 되고요. 뭐, 그러니까 그, 그 인프라 환경은 컨테이너 기반입니다. 예. 컨테이너 기반이고, 어, 기본적으로 컨테이너 기반에서 이제 serverless computing 환경이고요. 미리 이제 정의, 정의해 놓은 이제 serverless 함, 함수들을 어, 실행을 하게 되는데, 이 실행하는 그 트리거 역할을 하는 거는 이벤트들입니다. 주로 이 이벤트들은 이제 storage 파일 저장소나 데이터베이스, 뭐, 뭐 에이피아이를 call을 했을 때 그, 그 API 어떤 call이 들어왔는지 게이트웨이들이 이제 그거를 이제 판단해서 이제 적절한 API 서버들을 이제 이제 가게 하는데 경로를 이제 지정을 해주는 해주고요. 그리고 클라이언트들, 일반적으로 클라이언트에서 이제 이벤트를 발생을 하는 게 가장 이제 일반적인 거죠. 근데 지금 말씀드린 이제 파일 저장소, 뭐 데이터베이스, 뭐 API 게이트웨이, 이제 클라이언트 이런 데서 이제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는 곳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곳에서 실제 또 이벤트가 발생을 하고 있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특정 파일에 이제 특정 파일이 이제 어떤 그 저장소 storage에서 업로드가 됐다고 하면 또 데이터베이스에 특정 데이터가 insert가 되고 뭐 delete가 되고 또 뭐 업데이트가 됐다고 했을 때, 또 어, API 게이트웨이로 특정 어떤 에이피아이 호출이 일어났을 때 어, 이런 경우가 이제 해당되는데, 애플리케이션 뭐 클라이언트 자체도 이제 뭐 이벤트를 발생할 수도 있겠죠. 예. 이런 경우에 이제 미리 만들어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컨테이너 기반 위에 미리 만들어 놓은 serverless 함수는 이제 또 다른 이제 또 뭐 에이피아이들은 이제 호출해 호출을 하거나 또 뭐 필요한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서 어 뭐 가져오고 또 뭐 저장하고 또 분석 작업을 뭐 할 수 있게 하기 위한 그런 어떤 어떤 수행을 이제 하게 되는 거고, 또 동시에 이제 이제 transaction들이 순차적으로 처리를 이제 동시에 이제 transaction이 일어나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그 대기 시간도 많아지고 이제 overhead가 생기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제 메시지 기반의 어 이제 그 처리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빠르게 이제 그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메시지 queue라는 걸 이제 그 서버 컴퓨팅 그, 그 backend 쪽에 이제 두게 되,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른 클라우드 서비스하고도 이제 연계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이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초기에 이제 그 serverless 이제 함수들은 serverless 함수들은 이제 그 직접 이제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야 되고, 뭐 제공하는 이제 vendor에서 제공하는 이제 serverless 함수들은 대개 이제 주로 이제 뭐 연동하기 위한 어떤 환경적인 어떤 그런 함수들이기 때문에 실제 내가 어 제대로 서비스를 하려면 serverless 함수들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초기에는 이제 스크립트 형태에서 벗어나질 않았었어요. 그래서 Node JS 같은 것만 지원했지만 요즘은 뭐 파이썬, 뭐 자바스크립트, 뭐 자바, 뭐 C, C 뭐 이런 어떤 많이 사용하는 대표적인 이제 그런 object 개념의 그 프로그래밍 가능한 언어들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erverless computing을 이제 도입을 이제 고려할 만한 이제 조직도 있고요. 또 효과가 또 궁금할 수도 있고, 또 도입을 해야 되면 유의할 점이 뭐, 뭐, 무엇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 아시는 것처럼 이제 모든 이제 신기술이라는 것들이 도입에 도입을 이제 뭐 하, 한다고 해서 모두 장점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다 장점하고 단, 단점들이 이제 공존을 하잖아요. 그래서 도입을 신중하게 이제 그 결정을 해서 고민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인프라에 대한 이제 이제 준비와 인력을 이제 최소화하고 서비스를 빠르게 또 개발해서 제공을 하고, 또 스타트업 형태와 같이 조직이 굉장히 이제 최소 인력으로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 조직이 있을 때 아, 적, 적합하고요. Serverless computing 도입을 이제 고려할 만한, 아, 상, 고려할 만하고, 또 서비스 자체가 이제 스크립트형 언어로 이제 되다 보니까 이제 서비스 자체가, 그러니까 그 제공하려는 서비스 자체가 스크립트형 언어나 뭐 RESTful 에이피아이 같은 걸로도 충분히 이제 그 서비스가 가능하다고 하면 serverless computing 도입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도입 효과는 뭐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집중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높은 품질의 이제 빠른 서비스를 출시할 수 있고, 또 어, 모든 어, 서비스에 필요한 어떤 그 뭐 어, 자동 스케일링이나 오토 스케일링이나 어떤 로드 밸런싱 이런 부분들을 serverless computing에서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다 보니까 안정적인 서비스를 계속 뭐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도입, 효, 도입 효과가 있고요. 도입 시 이제 유의 사항으로는 이제 그 과금 방식이 조금 이제 클라우드나 컨테 이런 방식하고 좀 다릅니다. 여기서는 철저하게 이제 사용한 만큼 이제 돈을 내는 pay as you go라고 하죠. 이 형태의 과금 모델이기 때문에 어, 비용이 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잘 그런 부분도 고민해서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피오씨를 한번 하셔야 돼요. 피오씨를 해서 과연 아, 우리 서비스가 트래픽이 많은지, 적으면은 말씀드린 대로 on-premise 환경으로 하는 게 가장 좋고, 그보다 좀 많다, 좀 유연해야 되겠다 하면은 클라우드가 맞고, 우리 트래픽이 너무 많다, 그리고 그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야 된다, 도입 효-, 효과를 충분히 우리는 음, 좀 내야 되겠다 했을 때는 serverless computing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뭐 serverless 환경을 익숙, 해야지만 잘 활용할 수 있는 또 인력이나 조직이 있어야지 또 당연히 뭐 그건 당연한 얘기고요. 또 migration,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서비스가 있을 때 이거를 serverless computing으로 하자고 전환을 쉽게 결정해서 하게 되면은 serverless computing 같은 경우는 이게 종속성 lock-in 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잘 고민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과금에 굉장히 민감하다 보니까 안 쓰게 되는 경우에는 이거를 이제 꺼놓거나 이제 비활성화를 해놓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비활성화 되어 있다가 이거를 다시 이제 쓰기 위해서 이제 재가동을 했을 때 이때 이제 부분 부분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부분들에서 성능 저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이제 대비책을 마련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작은 서비스부터, 그러니까 serverless computing이 아직까지 enterprise 환경을 이렇게 대체할 수는 없기 때문에 단순하고 이렇게 반복 처리할 수 있는 배치 작업 위주의 단순하고 어, 반복적으로 이렇게 뭔가 결과값을 뭐 끌어와서 뭐 어디다 저장을 해야 되는 이런, 이런 단순한 배치 작업들 형태에 가장 적합합니다. 그리고 serverless computing 활용 사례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주로 이제 serverless computing은 IT 서비스 운영 시에 예상되는, 아, 말씀드렸죠. 반복적인 이제 batch job, job이, job을 이제 처리할 때 가장 적합하고, 이제 시스템상의 다양한 이벤트를 이제 함수 형태로 이제 처리하도록 이제 서, serverless 함수들을 만들고, 이를 이벤트를 발생시켜서 이제 원천 소스, 내가 서비스하고자 하는 소스와 연결을 하고 그 결과를 이제 이제 만드는 어떤 이런 어떤 단순하고 반복적인 기능을 하는 그런 어, 부분에 이제 적합하고, 주로 이제 IT 기기 센서가 수집한 값을 이제, 반, 이제 지속해서 이제 뭐 전달한다거나 뭐 이런 경우에 이제 적합을 하, 적합합니다. 네, 이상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 변화에 대한 어, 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